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여호수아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그때에 레위 사람의 족장들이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 족장들에게 나와
가나안 땅 실로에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사 우리가 거주할 성읍들과 우리 가축을 위해 그 목초지들을 우리에게 주라 하셨나이다 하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자기의 기업에서 이 성읍들과 그 목초지들을 레위 사람에게 주니라.
고핫 가족을 위하여 제비를 뽑았는데 레위 사람 중 제사장 아론의 자손들은 유다 지파와 시므온 지파와 베냐민 지파 중에서 제비 뽑은 대로 열세 성읍을 받았고,
그핫 자손들, 자손들 중에 남은 자는 에브라임 지파의 가족과 단 지파와 므낫세 반지파 중에서 제비 뽑은 대로 열 성읍을 받았으며,
게르손 자손들은 잇사갈 지파의 가족들과 아셀 지파와 납달리 지파와 바산에 있는 므낫세 반지파 중에서 제비 뽑은 대로 열세 성읍을 받았더라.
므라리 자손들은 그 가족대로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와 스불론 지파 중에서 열두 성읍을 받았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이 제비 뽑아 레위 사람에게 준 성읍들과 그 목초지들이 이러하니라.
유다 자손의 지파와 시므온 자손의 지파 중에서는 이 아래 기명한 성읍들을 주었는데,
레위 자손 중 그핫 가족들에 속한 아론 자손이 첫째로 제비 뽑았으므로
아낙의 아버지 아르바의 성읍 유다 산지 기럇 아르바 곧 헤브론과 그 주위의 목초지를 그들에게 주었고, 그 성읍의 밭과 그 촌락들은 여분네의 아들 갈렙에게 주어 소유가 되게 하였더라. 아멘. 어, 성경은 언약의 책, 다시 말해서 약속의 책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사람에게 언약을 베푸셨죠. 그 언약에 대해서 순종하고 지키는 사람에게는요, 하나님께서 그에 합당한 은혜와 또 축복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그 언약을 저버리는 자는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축복들을 받지 못하게 됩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사랑과 신실하심의 그 약속을 고의적으로 저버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오늘 본문에 여호수아가 이끄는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가나안 땅 전쟁을 마친 후에 땅을 분배받고 정착하게 된 최초의 이유도 사실은 결국 언약입니다. 물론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수아와 함께 이 가나안 정복을 위한 많은 수고를 했습니다. 땀을 흘렸고요. 또 피도 흘렸고 많은 노력들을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언약이 없었다라고 한다면 그들이 아무리 많은 눈물을 흘리고 땀을 흘렸다 할지라도 그 땅은 차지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이 전제가 되었기 때문에 그 땅을 차지하고 승리하는 그런 은혜를 경험하게 된 것이죠. 결국에는요, 하나님의 언약 가운데에 있을 때에 우리의 모든 땀과 수고와 노력들이 축복으로 열매를 맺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아무리 우리가 노력하고 우리가 땀을 흘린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허락하시지 않으면 우리에게 그것이 복으로 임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처럼 지금 이 이스라엘 민족은 언약과 뗄래야 뗄 수 없는 민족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아직 땅을 분배받지 못한 레위 족속이 언약 안에서 땅을 분배받는 이야기와 또한 그 언약 안에서 레위 족속에게 땅을 양보하는 다른 이스라엘 그 지파의 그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언약 중심의 삶을 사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본분임을 다시 한번 깨닫고 묵상하고 그 가운데에 우리도 그 언약 가운데 살아가며 순종할 수 있는 모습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달을 수 있는 첫 번째 교훈은요, 언약 안에서 인내하고 요구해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여호수아는 지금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이스라엘 민족이 거주할 가나안 땅을 지금 모든 지파에게 다 분배를 해주었습니다. 지파마다 땅의 어떤 지리적인 위치와 규모, 또 기후적인 특색 여러 가지 차이가 있었지만 이스라엘 각 지파들은요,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지경이다라고 여기면서 누구 하나 불만을 토로하지 않고 그대로 순종하여서 그 기업을 다 받습니다. 그런데 땅 분배가 다 종료된 이후에 한 지파가 미처 땅 분배를 받지 못한 사실이 드러나죠. 그 지파는 바로 레위 지파입니다. 일 절에 보시면 그때에 레위 사람의 족장들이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 족장들에게 나와, 지금 이렇게 레위 지파들이 찾아왔습니다. 찾아와서 자기네들이 지금 거주할 땅이 없다는 것이죠. 지금 레위 지파가 배제된 채로 땅 분배가 진행이 되었고 또 완료가 되었습니다. 아, 당사자 입장에서는요, 어, 땅 분배를 지휘했던 그 여호수아와 지도부에 대해서 불만이 생길 수 있습니다. 물론 여호와 하나님이 기업이긴 하지만 그래도 거주할 땅은 있어야 되잖아요. 살 집은 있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지금 불평과 원망을 먼저 늘어놓고 왜 우리는 배제했느냐, 왜 우리는 생각하지 않느냐, 그렇게 따지지 않습니다. 그저 이 레위 지파는요, 모든 땅 분배가 다 종료될 때까지 조용히 인내하면서 기다렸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다른 지파들이 이 땅 저 땅 다 좋은 땅 그렇게 차지할 때, 그때 우리는 왜 어? 생각하지 않느냐고 하면서 그 중간에서 훼방을 놓거나 또 분위기를 망치는 그런 모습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인내했습니다. 기다렸어요. 이 레위 지파가 보여준 인내는 우리에게도 큰 도전을 주는 것입니다. 우리는 참 조급합니다. 조금만 자기가 무시를 당하는 것 같고 내가 조금 손해를 볼 것 같은 상황이 오기만 해도요, 가만히 있지를 못하죠. 자신의 어떤 그런 이권과 또 어떤 자신의 어떤 생각들을 관철시키기 위해서 자기의 목소리를 크게 내는 모습들이 우리에게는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많은 성도들이 인내하는 것, 기다림을 갖고 살아가는 것을 잘 못합니다. 노력의 산물이든 하나님의 축복이든 기도의 응답이든 신속하게 받아 누리기를 원한다라는 거예요. 또한 인생의 광야에 대해서 인내하지 못하고 또 사람들에 대해서도 인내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내가 기도하고 있는 그 비전에 대해서도 인내하지 못해요. 모든 과정을 속전속결로 그렇게 처리하기를 원합니다. 당장 내가 기도했으면 눈앞에 있기를 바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시간을 두고 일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그 시간을 통해서 우리를 빚어가시고 또 우리에게 가장 좋은 때, 가장 적당한 때, 가장 복된 모습으로 응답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우리는 잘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그 응답은 또 하나님의 그 축복은 우리의 때가 아니라, 사람의 때가 아니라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시간표 속에서 이루어 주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반드시 알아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때를 온전히 누리며 경험할 수 있기 위해서는요, 그래서 우리에게 인내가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레위 족속은 인내로서 땅 분배 전 과정을 지켜보았습니다. 순서를 가로채거나 레위 족속이라고 하는 신분을 과시하면서 우선권을 달라고 요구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레위 지파가 이렇게 인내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로 언약입니다. 모세가 살아있을 당시에 하나님께서는요, 모세를 통해서 레위 지파에게도 땅을 주겠다라고 약속을 하셨거든요. 민수기 삼십오 장 칠 절에 보시면 너희가 레위인에게 모두 사십팔 성읍을 주고 그 초장도 함께 주되 라고 띄고 있습니다. 레위 지파는 이 언약을 기억하면서 잠잠히 기다렸어요. 우리에게 이 사십팔 성읍, 그 모든 기업들 간에 그 곳곳에 우리에게 거주할 그 땅과 목초지를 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그 언약을 기억하면서 기다렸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여호수아에게 그 언약을 기반으로 해서 정당하게 기업을 요구했던 것입니다. 약속된 것 이상으로 과도하게 요구하지도 않았어요. 그 언약 안에서 요구를 하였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께 무언가를 요청할 때, 어떤 기도를 올려드릴 때에 그 언약 안에서 요청하는 그런 거룩한 태도가 필요합니다. 내 욕심과 어떤 세상적인 그런 관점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뜻 가운데에서 우리가 구하고 또 요청할 수 있는 그러한 자세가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인간적인 정욕이나 야망에 의해서 주님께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고 그 언약 가운데 구할 때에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하여 주시되 더 복된 것으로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요, 언약 안에서 책임과 의무를 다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레위 입장에서는요, 인내하면서 기다린 거예요. 그런데 다른 지파들의 입장에서는요, 책임과 의무를 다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야곱의 형들이 요셉의 호의와 도움을 받아서 고센 땅에 정착했을 당시 그 가족들은요, 고작 칠십 명에 불과했습니다. 그런데 사백 년이 지난 지금은요, 그 숫자가 장정만 육십만 명이 넘는 거대한 민족으로 성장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지금 열두 지파로 나누어서 돌보셨죠.
어, 아이들 또 여자들까지 포함하면 이백만 명이 넘는 어마어마한 민족입니다. 그런 이 거대한 공동체였기 때문에 가문 간에 또 지파 간에 서로 돌보면서 하나 되는 모습으로 살아가기가 사실은 쉽지가 않았을 겁니다. 이백만 명이 넘습니다. 삼백만 명이 넘을 수도 있습니다. 어마어마한 거죠. 우리는 가정 안에서도 또 교회 안에서도 이런 작은 공동체 안에서도 하나 되기가 쉽지 않은데 지금 이 거대한 이 공동체가 하나 되는 것은 더더군다나 어려운 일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그들이 신앙 안에서 한 공동체가 되어서 서로를 돌보고 또 강한 자는 약한 자를 그렇게 돕고 있는 자는 없는 자를 위해서 흘려보내는 의롭고 선한 공동체가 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웃을 돌보며 섬기는 것, 이웃을 위해서 자기의 것을 흔쾌히 내어주는 것을 그렇게 말씀하시고 명령하시기도 하셨습니다. 그것이 언약이었어요. 가나안 땅 분배 이후에 여호수아와 그 지도부는요, 난관에 봉착을 했을 겁니다. 모든 지파에게 기업을 골고루 분배해서 더 이상 분배할 땅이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에 레위 지파가 언약에 기반해서 자기들이 살아가야 할 그 땅을 요청하는 그런 상황이 생긴 것이죠. 지금 레위 지파가 요구한 기업은 다른 지파들처럼 어느 한 지역을 떼달라고 하는 그러한 요청은 아니었습니다. 거주할 목초지를 달라는 것이었죠. 어쨌든 이러한 난처한 상황 속에서 이 여호수아와 이 리더들은 이미 땅을 분배받은 지파들에게 협조를 구해야 하는 그러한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요, 모든 지파가 이미 자신들이 유업으로 받은 땅을 제비 뽑힌 대로 흔쾌히 레위 지파에게 내어주었습니다. 어떤 지파들에게서는 사실 그것이 불편한 일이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좋은 땅을 내주어야 되기도 하는 거예요. 뭐 안 좋은 땅을 이 땅 그냥 주시죠, 이게 아니라 제비를 뽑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이런 생각을 갖기도 했겠죠. 아니, 줬다 뺏는 게 어디 있어. 그리고 저긴 응? 우리가 제일 좋아하는 땅인데 저기를 주면 어떻게 해. 그런 생각도 했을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흔쾌히 순종하였습니다. 특별히 갈렙과 그 자손들이 목숨 걸고 아낙 자손과 싸워서 점령한 헤브론 산지까지 레위 지파에게 조건 없이 주는 모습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십일 절에 보시면 아낙의 아버지 아르바의 성읍 유다 산지 기럇 아르바 곧 헤브론과 그 주위의 목초지를 그들에게 주었고, 각 지파들은요 이렇게 지금 그 언약 안에서 책임과 의무를 다 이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민수기 삼십오 장 팔 절에 보시면 너희가 이스라엘 자손의 소유에서 레위인에게 너희가 성읍을 줄 때에 많이 받은 자에게서는 많이 떼어주고 적게 받은 자에게서는 적게 떼어줄 것이라. 각기 받은 기업을 따라서 그 성읍들을 레위인에게 줄지니라. 지금 이렇게 해서 골고루 나눠주는 겁니다. 그래서 사십팔 성읍을 내어주게 되죠. 각 지파별로 골고루 내어주었습니다. 사실은 그렇게 하신 이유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 어떻게 이렇게 하시는 걸까라는 의문이 들 때에도 순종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렇게 사십팔 성읍을 모든 지파에게 골고루 이렇게 배치하게 했는데, 이것은 모든 지파가 하나님을 잘 섬길 수 있도록 그렇게 레위 지파를 곳곳에 배치를 해둔 것이었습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자들입니다. 동시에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일을 이행하는 자들이 되어야 됩니다. 순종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요, 사람을 통해서 일하시잖아요. 명령에 순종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일을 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만약에 순종하는 자들이 없다라고 한다면 하나님의 일은 이루어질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순종하는 자가 바로 내가 되어야 되고 우리 교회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지금 이렇게 그 명령에 순종하는 그 이 모든 지파들을 보면서 하나님은 분명히 기뻐하셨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우리 주변에 내가 돌보아야 되고 또 나의 것을 흘려보내야 할 대상이 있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우리도 이렇게 사랑으로 섬기고 또 그들을 품어주고 또 그 가운데에 하나님의 언약 가운데에 선을 베푸는 삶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더 큰 것으로 채워주시고 은혜로 우리에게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 보니까 레위 지파는 땅 분배 과정 가운데에 언약 안에서 인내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지파들은요, 자기들의 그 책임과 또 자기들의 의무를 잘 감당하는, 순종함으로 감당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우리에게도 이러한 모습들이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레위 지파의 인내, 그리고 다른 지파들처럼 우리도 모든 삶에 있어서 나에게 주어진 책임과 의무, 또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에 대한 철저한 순종의 모습들, 이런 모습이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런 모습으로 살아갈 때에 나에게도 큰 은혜가 임하게 되어지고요, 이스라엘 이 민족 전체에게 은혜가 임했던 것처럼 우리의 가정과 또 우리의 일터와 우리의 교회, 내가 속한 모든 공동체 가운데에도 하나님의 복으로 충만하게 채워질 줄로 믿습니다. 그러한 은혜가 여러분 모두에게, 특별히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에 그 은혜가 풍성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나의 모든 것 다 주께 맡기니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나의 모든 것 다 주께 맡기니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